우리 지난 이 주간 무엇에 대해서 배웠어요? 십 계명, 그렇죠. 십 계명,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 살펴봤어요. 우리가 가장 사랑해야 하며 유일하게 사랑해야 할 대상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배웠죠. 또 그분만을 예배해야 함을 우리가 지난 이 주당, 이 주 동안 살펴봤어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안식의 날, 주일에 우리가 모여서 오늘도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이 날만이 주님의 날이라는 것을, 네, 주님의 날이 아니라고 했었어요. 우리에게 허락된 모든 날이 바로 하나님, 하나님께서 만드신 날이죠. 그래서 지난주에 제가 남은 육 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어떻게 살아도 된다고요? 막 살아도 된다 했어요? 안 했어요? 안 된다고 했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개학을 해서 학교도 가야 하죠. 학원도 가야 하죠. 개학해서 바쁜데 이 육 일을 주일처럼 보낼 수 있어요? 없어요? 보낼 수는 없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육 일 동안 우리가 어떻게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보통 삶의 예배라고 하죠. 삶에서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걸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배워봅시다. 자, 오늘은 이 말씀부터 읽고 시작을 해봅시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네, 제가 목이 안 좋은 관계로 같이 읽어주세요. <laughs> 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라고 합니다. 한 율법 교사, 그러니까 말씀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가요. 그래서 율법 중에, 수많은 율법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뭔지 물어봐요. 그때 이 질문의 답변이 바로 우리가 방금 읽었던 말씀입니다. 요약하면 어떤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게 뭘까요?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십 계명을 요약하면 이 말씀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을 정리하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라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으뜸이 되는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난 이 주 동안 살펴봤었어요. 오늘은 이웃 사랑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여기에 포커스를 두고 이제 우리의 삶에서 예배자로 살아가는 법을 함께 배워봅시다. 이제 주일을 또 보내면 월요일부터 다시 학교로 가겠죠. 학교에서 이 말씀을 실천을 하면서 살아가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세상 가운데 육 일 동안 살아가야 하는지를 배워봅시다. 자, 첫, 그 첫 번째 말씀, 네, 오 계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린다라고 말씀하세요. 자, 오 계명은 하나님께서 명령한 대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말이에요. 자, 여기에 담긴 진짜 의미가 뭔지 우리 소요리 문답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요리 문답 육십사 문입니다. 자, 오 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지위나 관계상 윗사람이든지 아랫사람이든지 동등한 사람이든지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의무를 다하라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오 계명이 요구하는 말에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말이 명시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오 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회적 질서가 있어요. 나이, 나이, 뭐 사회적 지위 그런 같은 그런 것과 같은 질서라고 하죠. 그 관계에서 원래 인간은 사람이 서로 사랑하도록 창조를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셨어요. 자, 이 말을 다르게 하면 방금 읽은 말씀처럼 소요리 문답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존중하라라는 거예요. 그런 사회적 질서 안에서 사람 대 사람으로, 그냥 나이가 많든 적든 사람 대 사람으로 존중하라라는 거죠. 그 사회적인 질서가 처음 존재한 곳이 바로 가정입니다.
가정에서 부모와 자녀 관계 속에서 자녀는 부모를 공경해야 하고요. 부모도 자녀를 책임져야 하는, 네, 책임져야 하죠. 기본이 되고 시작점인 그 가정에서 존, 서로의, 서로에 대해서 존중하라라는 것이 오계명의 말씀이에요. 이 가정을 시작으로 우리가 가야 되는 학교, 학원, 교회, 앞으로 여러분들이 나아갈 그 사회에서 서로를 존중하라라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하라고요? 실천하라 라는 말이에요. 이해가 됐어요? 이해가 됐어요? 아니에요? <laughs> 자, 그럼 육 계명 한번 봅시다. 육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세요. 자, 여기에 담긴 의미도 우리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봅시다. 자, 육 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합법적인 노력을 다하여 자신의 생명과 다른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라고 해요. 노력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명도 소중하게 여기라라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저는 살인을 하지 않아요. 그쵸? 인간적인 그러한 윤리 사상으로는 사람을 죽이는 게 맞아요, 아니에요? 잘못된 거죠. 그럼 우리와는 상관이 없는 말일까요? 하나님, 저는 살인할 생각도 없고요. 그건 범죄잖아요. 저는 안 하는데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우리 이 말씀 한번 봅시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여러분들이 한번 네, 저를 도와서 읽어주세요. 시작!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형제에게 화를 내거나 분노를 표, 표하거나, 여기 라가라고 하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욕설을 하는 사람이에요. 뭐 이 당시, 네, 이 당시 말로 라가라는 단어가 욕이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당, 형제를 다른 사람을 향해서 욕설을 하거나 미련한 놈이라고 부르고, 부르는 자를 하나님이 살인하는 사람과 똑같이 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욕을 먹었다 생각을 해봅시다. 아무런 잘못도 없는데 욕을 먹었어요. 그럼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때요? 당연히 기분이 나쁘죠. 그리고 똑같이 욕을 하겠죠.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사람을 향해서 그런 악한 마음을 품지 말라라는 것. 왜? 하나님이 생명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이에요. 내가 소중하듯 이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존재예요. 그럼 이 사람도 당연히 소중하죠. 내 생명을 보존하고 지키듯이 다른 사람의 생명도 보존해야 할 책임이 모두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듯 이 사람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그것을 잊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게 육 계명의 진짜 의미입니다. 자, 칠 계명 한번 봅시다. 간음하지 말라라고 해요. 자, 여기에 담긴 의미도 우리 소요리 문답으로 한번 봅시다. 칠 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생각과 말과 행동에 있어 우리 자신과 이웃의 순결, 순결을 지키는 것입니다. 라고 해요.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공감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왜? 결혼에 대한 얘기니까. 그래서 이 문제를 조금 다르게 이야기하면, 자, 현재 이 세상이 너무 많은 것을 허용하는 세상이에요. 자, 원래 우리나라의 간음도 원래 법으로 정해진 죄였어요. 근데 부부의 세계에서 뭐라고 해요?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라고 하는 것처럼 이러한 죄들이 점점 허용되고 있는 세상이 오고 있어요. 이미 우리나라는 간통죄가, 간음죄가 죄가 아닌 세상이에요. 이뿐만 아니라 동성애 관련해서도 점점 허용적인 분위기가 되어가죠. 또 어, 최근 들어 점점 네, 흔하게 구해, 구할 수 있는 마약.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면 알겠지만 연세대, 서울대 그, 도, 그 사람들이 동아리를 만들어서 마약을 유통하고 있었어요. 그런 세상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에요.
우리가 이러한 세상에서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그냥 저 사람들이, 세상의 사람들이 이것을 허용하니까 우리도 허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아닌 것은 아닌 거예요. 그 기준이 여러분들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기준이 있는 걸 알지만 우리는 넘어지죠. 그래서 이러한, 이러한 마음이 여러분들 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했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이거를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는 질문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자신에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우리 팔 계명 말고 구 계, 구 계명을 먼저 볼게요. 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해요. 자, 여기에 담긴 의미도 우리 소요리 문답 통해서 보겠습니다. 구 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특별히 증거하는 일에 있어 서로 간에 진실을 말하고 우리 자신과 이웃의 명예를 지키며 높이는 것입니다. 라고 해요. 말 그대로 거짓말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자, 엄마한테 혼날 때 <laughs> 거짓말 해본 사람? <laughs> 아마 네, 많겠죠. 우리는 어떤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당연하다듯 거짓말을 해요. 우리가 위기에 닥쳤을 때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근데 그것이 용납되고 이해하고 넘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계명에서 하는 말이 뭐냐면, 내 이웃이 다른 사람이 나의 거짓말로 피해를 보게끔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갈등이 일어나고 간사함으로 혼자 살아남는 그러한 일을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말이 있죠. 선의의 거짓말. 자, 연애를 하면서 여자친구가 물어봅니다. 자, 다음 사진, 사진 하나만 보여주세요. 요즘 네, 아이돌의 미모 탑쓰리라고 하는 장카설.
그 사람들을 언급하면서 여자친구가 물어봐요. 얘가 예뻐? 내가 예뻐? 자, 그럼 남자들 살아남기 위해 뭐라고 해야 돼요? 네가 예뻐라고 해야죠. <laughs> 자, 누가 봐도 앞구르기 하면서 뒷구르기 하면서 봐도 얘네가 예쁜 건 맞아요. 그쵸? 근데 살아남기 위해서 선의의 거짓말을 해야 합니다. 자, 하나님이 거짓말 하지 말라고 했으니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살려면 해야죠. <laughs> 살려면 해야죠. 네. 거기다 대놓고 얘네가 예쁘지 하는 순간, 네, 여러분들의 미래는 제가 책임지, 책임지지 않겠습니다. 자, 이 말은 구계명이 말하는 건 뭐냐면 거짓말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말라라는 거예요. 내가 거짓 증언을 통해서 이 사람의 명예를 깎아내리는 걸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십, 네, 팔 계명하고 십 계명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말씀. 그리고 신명기 오 장 이십일 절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라고 합니다. 자, 십 계명에 담긴 의미를 우리 소요리 문답으로 한번 봅시다. 네, 십 계명이 요구하는 것은 우리의 처지에 전적으로 만족하고 이웃과 그 소유를 바르고 따뜻한 마음으로 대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 오 계명, 육 계명부터 구 계명까지는 우리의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근데 십 계명은 우리의 마음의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마음에서 일어나는 그 탐욕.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예요? 우리 자신의 처지에 만족하라 라고 하세요. 우리가 이웃을 존중한다면 그 사람의 것이 소중한 것을, 소중한 것이라는 것을 알라라는 거예요. 우리의 욕망 때문에 이웃의 소유가 침범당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탐심의 그 결과로 도둑질이라는 행동이 나오죠. 그래서 팔 계명에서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라고 해요. 가진 게 있으면 더 가지고 싶고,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 허락하신 것에 감사함으로 살아가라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살펴봤어요. 결국 무엇을 이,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이웃사랑. 자, 우리가 처음 읽었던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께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웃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라고 해요. 여러분 스스로가 소중하고 여러분 자신이 특별하게 창조된 인간임을 안다면 내 옆에 있는 이 사람도 그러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라라는 거예요. 그걸 안다면 당연히 조심하겠죠. 행동에 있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말을 함에 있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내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데 내가 나를 아끼고 소중히 다루듯이 이 사람도 그렇게 대하라라는 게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봅시다. 못하겠다 하는 거 있어요? 그렇게 어려운 건 없잖아요. 부모님한테 잘하고, 살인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는 것 어렵지 않잖아요. 그런 우리에게 강조하시는 게 뭐냐면 우리의 마음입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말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평소에는 필터를 거치지 않고 막 얘기하는 거 말고 다시 한번 이 사람이 내 말 때문에 상처받지 않을까, 내 행동 때문에 상처받지 않을까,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라라는 거예요. 자, 앞에 이야기 다 잊어도 좋으니 이것만은 기억을 합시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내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고요. 그 사랑에 맞게 행동까지 나아가기. 내가 하나님께 존귀한 자녀이듯 믿지 않듯, 네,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이 사람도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창조하신 사람이라는 것. 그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laughs>